저는 이제 양, 밥을 먹고 양치를 하고 세수를 했어요. 제가 그 아비브 폼클렌저를 했는데 처음에는 되게 촉촉했는데 지금은 약간 딥클렌징 한 것처럼 되게 엄청 건조하게 됐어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엄청 비싸고 좋은 패드라서. 아, 물론 저것도 다 이만 원대인데 저거는 그래도 막 할인을 해줬거든요. 근데 얘는 할인을 하나도 안 했어. 뭐야, 이거 도톰한 건가? 왜, 왜 이렇게 도톰해? <gasps> 이거 엄청 도톰하다. 보이세요? 두께? 오, 시원하다. 아, 엄청 진짜 폭신폭신하네. 근데 이거 몇 개, 몇, 몇 번 못할 것 같은데? 몇, 이렇게 두꺼운, 두꺼워가지고. 그래도 얘가 비싸구나. 크고. 얘가 딴 거보다는 면적은 똑같은데, 여기 두, 이렇게 길이가 길어요. 여러분, 제가 기본 중에 기본이라서 얘기를 안 했는데, 혹시 클렌징 할 때 어떻게 하세요? 처음에 뭐부터 씻으세요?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예요? 아시죠, 여러분? 기본 중에 기본. 손부터 폼 클렌징이나 비누로 깨끗이 씻은 다음에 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왜냐면 손, 손에, 손이 완전 세균 덩어리, 세균 덩어리. 아시겠죠? 아무리 좋은 걸 써봤자 손이 막 먼지 많고 막, 어, 그러면은 아무 소용없는 거 아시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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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봐, 엄마 좀 쉬게. 어, 쟤 맨날 내 자리에 갈라 그래, 이 새끼. 야, 우리 집은 내가, 어? 내가, 어? 월세 내고 사는 집이야, 이 새끼야. 너는 얹혀 사는 주제야, 임마. 아, 아무튼. 야, 침 묻히지 말라고. 아, 얼마나 좋은지 보겠어. 근데 뭐 이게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요? 그죠? 좋은 제품들 많은데. 근데 다른 거는 세일을 하는데 당근 패드는 왜 세일을 안 하는 거야? 인기가 너무, 근데 인기가 진짜 많은가 봐. 하나밖에 안 남았더라고. 아, 빨리빨리, 어? 없으면 빨리빨리 갖다 놔야지, 이 새끼들. 어? 느려 터져가지고. 이 새끼들. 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.
아, 이런 코랑 이거 턱, 인중 이렇게 좀 패드가 따로 나왔으면 좋겠다, 그죠? 조그맣게. 왔다 갔다 해, 귀찮게. 아, 허리 아파. 가슴이 너무 크니까 허리가 맨날 아파, 맨날. 아, 병원을 가야 되는데 맨날 까먹어, 맨날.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으니까. 오늘도 고소를 한 세 건을 하고 왔고, 이제, 이제 하나 남았는데, 두 건의 인권위만 하면 끝날 것 같아요. 하나는 그냥 청문검사실 안 가고 인권위가 더 세대. 강력하대, 처벌이. 그래서 저는 이제 인권 침해를 당했, 당했기 때문에 저는 또 못 참죠. 그래서 본때를 보여주겠습니다, 여러분. 쓸 때 살을 좀 붙여가지고 없는 말 쓰는 게 아니라 살을 덧붙인, 덧붙인다는 거예요. 좀 더 이제 장황하고 자세하게 육하 원칙을 써서 아주 철저하게 거짓, 거짓이 없게. 어차피 그 인권 침해를 당한 거를 그 목격자가 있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습니다. 화이팅! 다 뒤졌어. 여경 한, 여경 강남경찰서 여경 형사, 어, 종로경찰서 형사 남자, 너네 두 명 뒤졌다잉. 선처 없다잉. 선처 없고 합의 없어. 그냥 달게 받아라. 니네가 나한테 피해 줬으니까 나도 똑같이 해줄게. 사람이 말이야, 당하고는 못 산단 말이지. 그죠? 아, 아, 배불러. 너무 잘 먹었다. 아.